안녕하십니까, 도현사주입니다. 이번에는 말띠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경자년 말띠. 이 말의 동물 형상은 일단 활동적이죠. 활동적이고 또 사람들한테 사랑도 받고, 그래서 사람하고 친근한 동물이죠. 그리고 옛날에 이동수단으로 이용을 했는데, 말띠 성을 가진 분, 말띠를 가진 분들은 일단은 활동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활동적인 사람도 많고, 그리고 말은 일단 우리가 사주상으로는 복입니다. 복을 받는다. 복을 받는 사주다. 복을 받는 운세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말, 먹을 복도 있고, 식복, 금전인연, 주위의 도움, 지원, 인덕, 인복 이런 게 많고, 그리고 말도 사람처럼 밝은 시기에 활동을 하죠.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퇴근할 수 있는 그런 집단 환경, 그런 조직사회, 그런 환경에서 내가 사회활동을 하면서 세상을 살아간다. 이런 형태고, 일단 이 말은 일단은 주위의 도움, 지원, 인덕, 인복 이런 걸 좀 받을 수가 있는데, 원래 경자년은 조금 부딪히는 해입니다. 원래는 상충살이 들어오죠. 말띠 상충살이 들어오는데, 일단 지금 원래 2020년 경자년이 지금 반틈은 지나갔습니다. 이제 7월달 다 됐죠. 7월달 다 됐는데, 원래는 윤달이 들어왔습니다. 윤달에 4월달이 윤달이 들어왔죠. 윤달 때는 보통 사업하는 분들, 장사하는 분들이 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윤달이 이제 지났습니다. 윤달이 지났기 때문에 이제 활성화, 경제 활성화 이런 게 조금 돌아와야 되는 시기인데, 윤달도 지났고 이제 여름 좀 됐으니까, 이제 여름이 한여름이 됐으니까 이 여름 이제 여름 시기에 이제 장사분들 조금 기대를 해볼 만한데, 작년에 비하면은 못하죠. 하지만 원래는 그래도 조금 원래 이제 윤달 지났으니까 이제 원래 이제 여름 한여름의 시기는 조금 한번 기회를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런 형태인데, 일단 이 말띠 운세는 원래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조금 보기에는 조금 약합니다. 원래는 말띠는 이제 상충살 들어오죠. 상충살. 상충살은 말 그대로 원래 말띠인 분들은 일단 충돌하는 게 생깁니다. 첫째 조심하셔야 될 게, 충돌한다는 거는 교통사고, 작게 충돌하는 거죠. 그리고 넘어져서 다치는 낙상, 그래서 떨어지고 부러지고 이런 부분. 그래서 마찰, 충돌, 교통사고, 낙상, 다치고 넘어지고 이런 거 떨어지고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마찰, 충돌, 다툼 이런 부분 조심하셔야 되고, 그리고 원래는 이동수가 들어옵니다. 이동수, 이동, 변동, 여 갔다가 저 갔다가 이동수, 변동수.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직장인들은 부서 이동, 개인을 하시는 분들은 자리 이동, 때로는 이사, 환경 변화, 그리고 어떤 분들은 지방으로 왕래, 출장 같은 거 왔다 갔다 해야 되고, 원래 해외 왕래는 좀 어렵죠, 원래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원래 이동수, 변동수, 사람들과 마찰, 충돌, 그리고 각종 스트레스, 질병, 그리고 병원 출입 이런 부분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말띠운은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완전 하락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조금 바쁘다. 근데 하지만 바쁜 만큼 원래는 대가성이 조금 약할 수가 있습니다. 대가성, 노력의 대가성. 바쁜 만큼 우리가 바쁘게 하는 만큼 그만큼 노력의 대가성을 따라줘야 되는데, 노력의 대가는 조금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 말띠인 분들은 바쁘다, 할 일이 많다, 정신없다, 그리고 각종 질병, 스트레스 이런 부분을 조금 조심해야 되는 원래 어떤 그런 형태의 운을 지날 수 있다, 이런 형태인데, 이제 지금 원래 2020년도 하반기 운이죠. 하반기 운인데 아마 말띠 운세를 가진 분들은 원래 하반기 11월달, 12월달, 그리고 내년 1월달까지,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12월달 기준으로 11월 중순부터 윤달이 지났으니까 11월 말부터 12월 내년 1월달 요 사이에 이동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장 변동, 뭐 하는 일부분, 업무 부분 변동, 뭐 직장의 부서 변동, 그런 부분을 조금 이제 예상을 하셔야 되는데, 일단 달운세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운세 일단 말띠 운세 달운세에서는 원래 2월달이 지나갔죠. 2월달 초반에 일단 상반기 2월달 기준으로 좀 괜찮게 운을 상승할 수 있는 운이 들어왔었고요. 그리고 또 운세 좋은 거는 10월달이죠. 10월달. 그래서 9월달 하반기에서 9월달, 10월달 요 사이에 10월달 기준으로 운이 한번 상승합니다. 이 1차적으로 9월달, 10월달에 운이 한번 상승했다가 그리고 11월달, 10월, 12월달, 그래서 원래 연말 하반기하고 내년 넘어가는 찰나에 자리 변동수가 좀 올 수가 있습니다. 자리 이동수. 그래서 운이 좋았을 때는 2월달 초반, 상반기 2월달, 3월달 한번 살짝 괜찮은 올라가다가 10월달에 다시 그 10월달 기준으로, 그래서 9월달, 10월달에 한번 상승 곡선을 달리다가 그 운이 상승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내년 운을 넘어가기 전에 한번 변동, 자리 변동할 확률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른 운세에서 봤을 때는 한 3월달, 4월달 운이 그랬어요. 2월달 넘어가면 3월달에 조금 하락하는 운이었습니다. 그리고 3월달, 4월달 운이 조금 떨어지는 운이면서 떨어지다가 하반기 이제 여름 지나서 가을쯤에는 운이 상승하다가 연말에 다시 자리 이동, 그런 수가 좀 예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원래 말띠 운은 그렇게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은 하반기 넘어가면서 운이 상승할 수 있는 원래 그런 형태의 운을 가질 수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나이대 이제 운세를 보시면 19세죠. 19세. 19세면은 이제 고3이죠. 고3인데 원래 고3들이 쉽지가 않습니다. 말띠 고3들은 거의 코로나 때문에 학교도 잘 다니다가 또 못 다니다가 학원도 제대로 가다가 못 가다가, 그래서 원래는 이 말띠의 고3생들 오늘 조금 변덕이 좀 부리죠. 수능 시험도 날짜가 이제 미뤄졌죠. 그리고 학교도 고3이면 제일 중요한 시기인데 인생에서 이제 사회 첫발 나가기 전에 어떤 준비 단계죠. 요 시기에 쉽지가 않습니다. 고등학생들 코로나 때문에 학교 수업도 제대로 못 받고 학원 수업도 제대로 못 받고, 그리고 수능 시험도 연기되고, 그래서 원래 이 19세 고3들은 스트레스 같은 걸 많이 받는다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31세죠. 31세. 31세는 이제 사회생인데 이때는 부서 변동, 자리 이동, 출장 이런 거 좀 예상해야 됩니다. 좀 바쁘다, 할 일이 많다, 좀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 이 원래 말띠인 분들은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조금 스트레스 조절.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시간 나면은 조금 바람도 쐬고 좀 힐링이 좀 필요한 시기에 이 나이대다. 이래 보시면 되고, 43세죠. 43세. 43세 이런 분들은 원래 병난다, 머리 아프다, 스트레스 받는다, 우울하다 이런 느낌이었죠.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건강도 좀 신경 써야 되지만은, 그리고 이동수도 들어옵니다. 이동수, 뭐 직장 변동하면서 이사도 할 수 있고, 이사하는 부분도 있고, 사는 주거지, 잠자리 변동할 수도 있고. 원래 43세 이분들은 바쁩니다. 바쁜데 바쁜 만큼 대가성은 조금 떨어질 수 있다. 이래 볼 수가 있고요. 53세로 53세. 일단 53세인 분들과 67세 이 말띠, 67세가 아니고 53세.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55세네요. 55세, 67세 이분들은 원래 상충살 기운이 강해서 일단 병원 출입, 건강, 질병, 가족들과 다툼, 사회활동의 다툼, 충돌 이런 걸 좀 예상하셔야 되는데, 직장 변동. 원래 같은 경우에는 55세 이런 분들은 실제 퇴직하는 경우, 퇴직당하는 퇴직, 이제 명예퇴직, 희망퇴직 이런 분도 계시고, 명예퇴직도 계시고, 직장에 이제 그만둬야 되는 일자리를 끊기는 그런 분들도 원래는 좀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는 조금 55세인 분들이 가장 조금 정신적으로 가장 많이 힘드시지 않겠나. 55세 일이 끊기면은 새로운 직장 구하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그죠? 그래서 원래 55세 이런 분들은 직장에 어떤 변동이 오면 좀 다행인데, 직장에 이제 그만둬야 될 상황이 오는 분들은 조금 원래 조금 이제 마음이 조금 힘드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67세죠. 67세. 67세는 원래는 뭐 직장의 변동 그런 것보다는 원래는 건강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병원 출입, 수술수, 건강, 질병, 스트레스 이런 거 좀 조심하셔야 되고, 원래는 이 67세인 분들은 심장 부분, 심혈관, 뭐 혈압, 고혈압 이런 부분, 심장 부분, 뭐 예를 들면 어떤 협심증 이런 심장질환 조심하셔야 됩니다. 원래는 이 67세 말띠인 분들은 특별히 건강 좀 조심하시고, 뭐 몸에 특별히 이상 있다면은 빨리 병원 가서 검사받고 진료받고 이런 부분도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아직까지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직까지 그 많은 활개를 이제 활성화되어 있고, 지금 아직까지는 경제 흐름이 쉽지가 않은데, 일단 원래 이 말띠인 분들은 연말부터는 운이 조금 상승할 수 있으니까 원래 힘내시기 바랍니다. 화이팅!